뉴질랜드 간호사 연봉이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주당 지불해야 하는 룸 렌트비 때문에 생활비가 한국보다 더 많이 나가죠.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<laughs> 뉴질랜드 간호사 초봉이 그 rest home에서 근무를 하는데도 일단 4,800이거든요. 시작을 할 때. 근데 한국에서 가장 높은 데가 지금 세브란스인데 4,800 정도잖아요. 그렇게 치면은 한국과 비슷하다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렇죠. 한국은 지금 간호사 제가 예전에 찾아봤을 때 평균이 3,000이에요. 3,000. 그러니까 모든 간호사를 통틀었을 때. 근데 여기는 최저가 지금 4,800이어가지고 비슷하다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럴 것 같고, 그래도 조금 높은 편인데, 그런데 이제 렌트비 같은 것 때문에 좀 걱정이 되실 것도 있겠지만 <laughs> 제가 근데 오히려 돈을 여기서 더 잘 모으는 거 아시나요? <laughs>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사야 될 것 같은 것도 많고 이렇다 보니까 되게 많이 사게 되더라고요. 저도 그랬어요. 그래서 한국은 뭐 옷도 되게 많이 사야 될 것 같고 뭐 한 번 입었던 거 입기도 그렇고 약간, 약간 이런 게 되게 있었는데, 여기는 그런 이미지, 그런 서로에 대한 그런 외적인 그런 판단 이런 거를 전혀 하지 않기 때문에 화장을 안 한다고 절대 터치하지 않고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옷을 입을 때 어차피 우리 입는 거 유니폼이고, 또 밖에서 뭐 사람들을 뭐 만나거나 해도 옷을 보거나 이런 경우가 거의 없어서 뭐 이제 작정하고 클럽을 가야겠다 뭐 이런 거 아니면 그런 게 없으니까 제 용돈으로 쓰는 돈이 거의 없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그런 약간 나의 이미지를 위해서 내가 써야 되는 비용이 한국에서에 비해서 엄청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그래서 쓰는 게 오히려 한국에서보다 얼마 안 돼요. <laughs> 이게 생활비를 포함을 해서도 얼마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주에 400달러를 쓰고 있어요. 그 렌트비를 포함을 해서. 그게 제 용돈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쓰고, 가끔씩 오버하는 경우가, 제가 만약에 가구를 사거나 이런 경우에 가끔씩 뭐 조금씩 오버하기는 하지만 그거 아니면 제가 주에 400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다 하면은 얼마 쓰는 거죠? 한 달에 1600 정도? 한 달에 1600달러 정도 쓰는 건데, 제가 만약에 주 40시간 일을 했으면 훨씬 많이, 많이 세이빙을 했을 거고, 지금 32시간 일을 하고 있으니까 한국에서랑 비슷하게 세이빙하고 있어요. 몇 년 정도 채워야 영주권 나오나요? 이게 몇 년 채우고 이런 건 아니고요. 영주권을 거의 바로 신청을 할 수 있어요. 이게 워크비자를 받고 나면은 이제 영주권을 지원을 할 수 있는데, 영주권도 종류가 한 두 개로 나누어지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temporary로 주는 영주권이 있고, 그 기간 동안 문제가 없고 이제 다 충족하면은 그 영구 영주권을 받는 거라서 제가 지금 워크비자를 신청을 했고, 이제 나중에 영주권을 지원할 때는 점수제로 지원을 해요. 그래서 점수가 이제 어느 정도 충족이 되면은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거고, 여기 점수 받을 수 있는 부분은 뭐 예를 들면은 본인 이제 연봉이나 아니면 뭐 학력 조건, 그리고 뭐 어디에서 살고 있는지, 뭐 직업은 뭔지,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점수가 매겨져서, 점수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160점대였나? 뭐 그 정도 이상 받으면은 영주권 지원할 수 있고요. 기간은 상관없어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원을 한 다음에 영구 영주권을 받으려면 그 영주권을 받은 채로 2년 동안 해외에 많이 나가지 않고 뭐 1년에 며칠 이상 뉴질랜드에서 계속 있으면서 2년 동안 그거를 채워줘야 그런 다음에 영구 영주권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코로나 끝나면 바로 가실 건가요? 이게 코로나가 일찍 끝날 것 같지 않기는 하지만 <laughs> 올해 내로 끝난다라고 하면은 저는 좀 바로 가기는 좀 그렇고 올해 말이나 제가 연초에 나갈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게 만약에 코로나가 안 끝난다고 해도 올해 말 아니면 내년 초 이 사이에 나갈 예정이에요. 제가 시험을 봐야 되는 게 내년 5월까지 오스키 시험을 완료를 해야 되거든요. 아니면은 제가 준비했던 게 다 사라질 예정이라서 <laughs> 그때까지는 나가서 좀 준비를 하고 시험을 봐야 5월 내에 간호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네, 못해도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에 나가야 돼요. 나가야 해요. 뉴질랜드 영주권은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영구 영주권을 받으려면 최소 2년이 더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영주권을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이게 temporary라서 의미가 없고요. 이게 EOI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영주권을 이제 temporary 영주권을 신청을 할 때도요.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점수가 완성이 됐으면은 EOI를 넣어야 돼요. 그래서 이게 뭐 이제 그러니까 하고 싶어요라고 신청서를 넣는 거죠. 약간 그런 신청서를 넣으면은 그 기간 동안 있다가 나중에 한 뭐 2달, 3달 뒤에 그 신청서 접수가 되는 건데 지금 그게 막혔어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 EOI를 더 이상 안 받는다고. 그래서 지금 어차피 신청할 수도 없거니와 올해 연말쯤에는 제가 영국에 나갈 생각이니까 그냥 겸사겸사 그냥 포기하는 거죠. 어쩔 수가 없이. 그래도 뭐 좀 간호사라는 게 되게 다행인 거는 제가 지금 여기에 간호사 자격증을 땄잖아요. 그래서 딴 상태고 제가 경력을 영국에서 만들면은 영어권 나라에서는 서로 그 경력 교류가 가능해요. 그래서 일단은 영국에서 나가서 계속 경력을 쌓게 될 거고, 경력을 쌓고 나서 만약에 뉴질랜드에 돌아오려고 할 생각이 있으면은 그때 제가 다시 자격증명을 해야 되는데 그 자격증명을 할 때 영국에서 있던 경력을 쓸 수도 있기 때문에요.
그냥 그렇게 해서 자격증명을 하고 나서 이제 자리를 알아보면 되죠. 그때는 이미 제가 뭐 영어권에서 경력도 빵빵하게 있겠다. 뭐 바로 거의 DHB로 들어갈 수 있을 테니까 이제 뭐 그렇게 해서 그렇게 되면은 워크비자만 나오면은 3개월 내로 다시 또 영주권 지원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은 없고요. 오히려 영국이 훨씬 빡세요. 영주권 받으려면. 영주권 받으려면 워크비자로 최소 5년 이상 있었어야 영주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영주권을 따려면은 영국 거를 먼저 따는 게 맞지 않을까 <laughs> 라는 생각입니다.